토마도씨의 험난한 더위 탈출기. 안녕하세요. 토마토예요. 떠나요. 속초로. 여행을 떠나요.
이제 출발합니다. 아, 졸려가지고 눈이 쪼만해져. 졸려서? 부어서? 물회 먹으러 도착했어요. 이거랑 모든 물회를 시켰습니다.
맛있어요? 짜요? 명품 물회.
얘는 모든 물회. 따라단 따라다단 딴 따라단 딴 따다단 딴 따라 따라단 따라단
먹으면 돼요?
빠밤.
음.
클리어. 와, 생선 있어요.
사실 거기 나 있던 게 뭔지도 모르겠다. 유일하게 아는 광어.
어?
유일하게 구분할 수 있는 생선 광어. 광어지, 광어.
어.
와,
어, 바다 냄새가 엄청 많아.
여기도 바다 냄새가 안 나네.
금진항인가, 여기 금진항인가.
바다 냄새 나는데?
아, 원래 그 짠 그 이상한 냄새 있어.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 이렇게 해수욕장이 이렇게 모래 있는 거.
어렸을 때 많이 왔어.
아니, 오랜만에 오는 거잖아. 오! 오! 발 푹푹 빠진다. 이히. 아, 좋다. 좋네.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차가워! 아! 봐요. 바다 안녕. 여기는 심곡항. 문을 닫았어요. 주르륵. 랑 반다비. 입장 시간, 퇴장 시간은 이렇다고 합니다. 해가 떨어지면 위험해서 일찍 그만하는 것 같아요. 가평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여기 엄마 여기.
엄마 고기랑 똑같은 것 같은데?
다 먹었습니다. 클리어.
아, 진짜 정신없이 먹었네.
배 안 고프시다더니 그냥 하나 뚝딱 후루룩 후루룩 하셨어.
아니, 그건 뭐 먹을 것도 없더만 그냥 두 개 말아가지고 그냥 툭툭툭 그냥 먹으면 끝이지 그거.
가자. 집에 가자.
토마토 집으로 돌아가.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간 가족 여행이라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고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